만남이 있는 남해안 거점도시 미향 여수. 이천이십육 년 여수 세계선 박람회 성공을 기원하는 제육 회 남해안 향토가요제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 칠월 십오일 토요일 오후 여섯 시 여수 밤바다에 낭만이 흐르는 여수 해양공원 특설무대에서 펼쳐지는 제육 회 남해안 향토가요제에서는 노래하는 엠씨 허연희, 김현자의 진행으로 인기가수 거문도여인, 로망의 주인공 왕소연, 박세령,
보낸 사랑아
한별이, 김수지, 조태균,
금이 환양하게 놀아도
김정배, 김을만, 김사랑, 마리,
그 맹세도 서러워라.
신나라, 민성아, 김석봉, 허선미 난타, 서민경 밸리댄서, 탑레이드 무용단, 그룹사운드 하드락밴드가 펼친 등 전문 예술인의 화려한 축제 무대가 펼쳐질 예정입니다.
당신 위한 길이라면 무엇인들 못하리까. 거문도 여인 이별의 거문도여
아울러 총 상금 이백만 원의 상금과 푸짐한 부상이 주어지는 본선 무대에서는 치열한 예선전을 거친 열두 명의 신인 가수가 격돌하는 열전의 무대가 여러분 곁을 찾아갑니다. 또한 여수시 등 남해안권 향토예술인이 함께하는 영호남 예술인 화합의 장이 될 영호남 전통가요 대축제가 칠월 십오일 토요일 오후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 개최될 예정입니다. 여수 밤바다에서 유튜브 생방송으로 펼쳐지는 제육 회 남해안 향토가요제에 시청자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과 참여 기다립니다.
안개 낀 부두가에서 떠나가는 나의 사랑아 잘 가라 흐느끼며 눈물 젖는다. 돌아볼 날 그 언제인가. 금이 환양하게 놀아도 그 맹세도 서러워라. 당신 위한 길이라면 무엇인들 못하리까.
아, 거문도 여인 이별의 거문도 여인 이별의 거문도 여인.